영상 제작을 위한 드론을 고를 때 카메라 성능과 짐벌 안정성은 필수 고려 사항입니다. 오늘은 DJI의 미니 4 프로와 에어 3S가 어떤 차이점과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며 각각의 드론이 영상 촬영에 얼마나 적합한지 알아보겠습니다. 1. DJI 미니 4 프로. 경량 드론으로도 가능한 고품질 영상 촬영, 카메라 화질과 짐벌 성능. 미니 4 프로는 4K 60fps 동영상 촬영과 48MP 사진 촬영을 지원하며 3축 짐벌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덕분에 작고 가벼운 드론이지만 흔들림 없이 부드러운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빠르게 촬영을 시작할 수 있어 야외 촬영에 유리합니다. 색상 프로파일. 미니 4 프로는 D-Cinelike 색상 프로파일을 지원해 촬영 후 색 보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브이로그나 소셜미디어용 영상을 제작할 때 촬영된 영상을 보정해 감각적인 스타일을 추가하기에 적합합니다. 하지만 프로용 작업에서 자주 사용하는 10비트 색상 지원은 없어 색상 정보가 더 정밀한 후반 작업이 필요한 전문가에게는 다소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서의 장점과 한계. 미니 4 프로는 여행 브이로그, 일상 기록용으로 가성비가 좋은 드론입니다. 작은 크기 덕분에 누구나 쉽게 휴대하며 촬영할 수 있지만 초고해상도나 전문 촬영에 적합한 색상 깊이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일상 기록이나 소셜미디어 콘텐츠 제작을 주로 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2. DJI Air 3S. 전문가급 영상 촬영을 위한 고성능 드론, 카메라 화질과 짐벌 성능. 에어 3S는 1인치 CMOS 센서를 장착하여 저조도에서도 뛰어난 영상을 제공합니다. 5.4K 30fps 촬영이 가능해 보다 높은 해상도와 선명한 디테일을 구현합니다. 이와 함께 3축 짐벌이 영상의 안정성을 보장해 다이내믹한 움직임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부드러운 촬영이 가능합니다. 색상 프로파일 및 10비트 컬러. 에어 3S는 10비트 D-Log 색상 프로파일을 지원해 더 넓은 색 영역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영상 제작 후 보정에서 색상 조정의 유연성이 높아져 영화나 광고 수준의 색감 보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HDR 동영상 촬영도 가능하여 영상의 깊이와 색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에서의 장점과 한계. 에어 3S는 고해상도 영상과 풍부한 색상 정보를 제공해 전문 영상 제작자들에게 유리합니다. 무게와 크기에서 미니4 프로보다 다소 휴대성이 떨어지지만 이 점을 뛰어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만 가격과 휴대성 면에서 미니4 프로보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고퀄리티의 브랜드 광고, 뮤직비디오 촬영 같은 전문 프로젝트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결론. 영상 촬영을 위해 나에게 맞는 드론은 일상 영상 촬영과 소셜미디어용 콘텐츠가 주요 목적이라면 DJI 미니4 프로가 적합합니다. 가볍고 다루기 쉬운 디자인에다 충분히 선명한 4K 화질과 간단한 색 보정 기능을 제공하여 누구나 부담 없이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담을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수준의 영상 제작과 고해상도 촬영을 원한다면 DJI Air 3S가 더 나은 선택입니다. 5.4K 화질, 10비트 컬러, D-Log profile로 영상 후반 작업에 유리하며 보다 높은 수준의 디테일과 색감을 요구하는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영상 스타일과 목표에 맞는 드론을 선택하여 효율적이고 창의적인 촬영을 시작해보세요.